네, 하여튼 뭐 여러 가지 게임 해봤었는데 그중에 기억이 났습니다. 네, 경기 시작했고 지금 겨, 지금 블랙하트 항만에서 경기 시작했습니다. 네, 일단 로딩이 요즘에 조금 좀 많이 걸리는데 한번 지켜봐야겠네요. 이게 생각보다 요즘에 이제 대기실 로딩이 좀 많이 걸리거든요. 아, 네, 하면서 이제 여우별 먼저 선으로 시작했습니다. 지금 이제 일 대 영으로 지금 너나들이가 앞서고 있거든요. 이 판 삼 선, 삼, 삼 판 이 선승제에서 너나들이가 일 대 영으로 앞서고 있는 사이에 지금 소냐가 먼저 밴이 됐어요.
어, 항상 소냐를 밴을 하네요.
네, 그렇죠. 저는, 저도 이게 소냐를 밴돼서는 저희 많이 못 봤는데 솔직히 소냐가 이제 좀 많이 껄끄럽긴 하거든요.
네.
네, 그래서 이제 일, 이 단까지 밴.
아, 이쪽도 여우별도 항상 일, 이 단을 하는데 이유가, 이유가 따로 있나요?
그래서 너나들이 편이 이제 일, 이 단을 밴하는 이유가 이제 일, 이 단은 굉장히 이제 까다로운 인물 캐릭 중에 하나예요.
네.
솔큐나 이제 팀 게임에서는 모르겠지만 솔큐에서는 서로 이제 커뮤니케이션이 잘 안 되다 보니까 일, 이 단을 이제 마크하기가 좀 많이 힘들거든요.
음, 네.
그렇기 때문에 정말 그냥 막, 그냥 막을 방법은 알지만 정말 까다로운 캐릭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켈타스를 픽하는 모습. 음, 켈타스를 픽하고 이제 두 번째 픽이 어떤 게 나올 것인지 한번. 두 번째 픽 과연 어떤 게 나올까요?
이 세계엔 내가 필요해요.
아, 리빙이 나오네요. 리빙 폴스. 어, 에이디마이어 선수가 폴스 정말 좋아, 좋아하는 것 같아요. 아, 이거 레가르. 그래, 레가르 안 나오면 이상하죠. 아, 그러면 원딜 갑니다도, 원딜 갑니다도 제가 알기로 지난주부터 이제 계속 하셨는데 금해만 많이 주구장창 하시거든요.
음,
금해를 정말 좋아하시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지금 조합을 보면은 거의 약간 비슷한 구도로 가고 있죠.
예.
일 경기처럼.
네, 그렇죠. 아까하고 비슷한 조합인데, 그러니까 각자 이제 하고 원하는 거나 참 잘하는 걸 이제 하고 많이 하고 싶으실 거예요. 그래가지고 제가 봤을 때 잘하는 것 해서 이제 비슷한 것 같거든요. 아, 무라딘 나왔네요.
무라딘, 무라딘을 밴.
그렇죠. 탱커 중에서 무라딘이 최고의, 최고의 티어죠. 그렇지 않아도 이제 무라딘의 형이죠. 마그니가 이제 군단 월, 와우에서 군단, 군단 확장팩에서 다시 나온다는 소리가 있는데 무라딘 지켜봐야 될 것 같고 이제 이티씨까지 밴된 모습.
음,
네, 이티씨.
혹시 이티씨가 어떻게 생겼는지 아시나요?
네, 타우렌, 뭐, 어, 네.
네, 타우렌이죠. 이게 이티씨의 기원 혹시 아시나요?
이티씨라는 게 그 밴드 아닌가요?
아, 이 많은 사람들이 밴드로 알고 있는데 이 이티씨가 원래 호드의 왕이었어요.
네. 호드의 왕이요?
예, 호드의 왕이었는데 이게 호드의 왕이 기타를 정말 기, 기타 치는 걸 정말 좋아했거든요.
전의 푸름을 따르겠소.
네.
그래가지고 이제 나는 왕을 때려치고 난 밴드가 되겠다고 해서 나온 게 이티씨입니다.
아, <laughs> 그거 진, 진담인가요?
그, 그쵸. 그래서 엘리트 타우렌 치프라고 하잖아요.
네.
그래서 이티씨예요.
아, 그게 그 뭐지? 개발자를 칭하는 그런 거 아니었어요?
아, 많이 안 걸리시네. <laughs> 여기까지 하시면 걸리실 줄 알았는데. <laughs>
아, 정말 너무하시네.
아, 네, 시노자키, 네, 시노자키 아이의 첸까지 고르는 선, 고르는, 고르는 모습이었습니다. 아, 이게 많이 많은 분들이 걸리시거든요. 이제 이티씨가 이제 엘리트, 어차피 엘리트 타우렌 치프니까 똑같기 때문에.
아, 저도 어느 정도는 이제 워크래프트랑 와우를 해봤기 때문에 기본적인 상식은 있거든요.
그렇죠. 아, 그런가요? 아, 예, 그렇습니다. 이티씨는 거짓말 안 하고 이티씨는 와우에 보면은 이제 일주일에 한 번씩, 아, 삼 주에 한 번씩인가요? 사 주에 한 번씩 볼 수 있거든요.
아, 그래요?
네.
그 모델이 따로 나오나요?
네. 어, 데하카 나왔네요.
어, 데하카 굉장히 멋있.
어, 데하카 정말 멋있죠.
네.
저도 정말 좋아하는 캐릭터 중 하나인데 잘 안 써요.
아,
아, 잘 아시네요. 이제 다크문에서 매일 공연을 합니다, 진짜.
네. 음, 다크문 가본 적은 없습니다.
예.
호드 유저라서.
아, 다크문, 호드유저도 다크문 갈 수 있지만, 네.
아, 갈 수 있어요?
네, 무조건 갈 수 있습니다.
아, 그래요?
예.
무한해지는데.
그렇습니다.
<laughs> 블랙하트 항마는 예, 초반 그 초창기 때에도 있었던 맵이라서 굉장히 낯이 익은데 저 그 해적 선장 그분 성우가 굉장히 마음에 듭니다.
네. 예. 그렇죠. 예. 네. 아, 그렇죠.
네.
혹시 기억나시는 거 하나 있으신가요?
어떤 거요?
기억나시는 대사 뭐 있으시면은 한번 해보시겠어요?
어, 뭐, 뭐가 있죠?
<laughs> 네, 일단 시작하면서 네, 블루팀부터, 블루팀부터 소개했습니다. 이제 너나들이죠. 테세우스의 말퓨리온, 넬의 리밍, 스트라이커의 데하카, 페르소나의 요한나, 에이디 마이어의 폴스타트가 지금 준비되어 있고요. 레드팀 여우별입니다. 올레이즈윈의 레가르, 노바의 줄, 원딜갑니다의 그레이메인, 늑대의 켈타스, 아이시노자키의 첸 지금 준비되고 있습니다. 혹시 지금 첸이 타고 있는 말이 어떤 건지 아시나요?
새, 어, 저거, 그,
예.
잘 모르겠는데요.
아, 저게 이제 그 십 등급 이하 이제 프리시죠.
저 늑대 같은데? 네.
십 등급 이하만 준다는 이제 탈 것인데.
아, 진짜요?
예.
십 등급 이하요?
네.
그럼 잘한다는, 잘하는 분.
그렇죠. 잘하는 사람들의 이제 인증이죠.
음. 오, 굉장히
네, 당당히 저걸 타, 타고 오시면서 난 잘한다는 인식을 각인시켜주고 있습니다.
약간 별로 멋있지는 않은데 일부러 타고 다니시는.
<laughs> 아, 사실 멋있긴 멋있어요.
<laughs>
나쁘지 않, 예, 멋있긴 멋있습니다.
아, 그래요?
어, 지금 데하카 물렸거든요.
어, 대학가 죽나요?
데하카, 아, 데하카, 데하카의 단점 중에 하나가 저거예요.
어, 대학가. 와, 처음.
초반에는 정말 몸이 약하거든요. 그 피를 채울 지금 아직 정수를 수집하지 못했기 때문에 아무것도 할 수가 없습니다. 데하카는 지금. 어, 지금 탑에서는 지금 삼 대 이로 싸우고 있는데 지금 켈타스 죽죠.
어, 타스.
켈타스 지금 죽고요. 어, 일단 켈타스, 아, 죽었네요.
어, 살아가나요? 죽나요? 아,
역시 말퓨리온이 노루가 약하지만은 한 방 한 방이 세죠. 네, 그리고 지금 여기서는 이 대 이 교환을 하고 있지만은 지금 챌더, 아, 지금 데하카 선수가 다시 다 먹었네요. 삼 대 이로 먹고 있고. 동전 지금 상황이 어떻게 나요? 동전 상황이 지금 블루팀 여섯 개 먹어. 아, 블루팀 그래도 여섯, 일곱 개 먹었네요. 블루팀 일곱 개, 지금 여우별이, 여우별 팀이 이제 세 팀을 먹기 때문에 좀 많이 힘듭니다.
<clears throat> 대학가를 처음에 잡았는데도 두 개를 주었다는 거는 조금 타격이 큽니다.
예. 그렇죠. 그래서 데하카의 또 단점, 장점 중에 하나가, 데하카 토스의 좋은 점 중에 하나가 이제 어느 순간 이제 제트로 어디든지 갈 수 있거든요. 이제 그 이점을 이용해서 잘 하고 있는 것 같은데 지금 레드팀도 그에 못지않게 지금 줄을 이용해서 지금 일상을 돌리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줄은 어차피 라인 클리어가 혼자서 다 되기 때문에, 네, 이거, 이거 보시면 줄이 혼자 다 되거든요. 그래서 경험치를 차근차근 다 나눠먹고 있는 실정이에요. 이렇게 해서는 지금 되게 안절부절해질 수밖에 없는 거는 너나들밖에 없거든요.
네, 그렇죠. 지금 레벨업이 좀 빠릅니다, 여우들. 음.
예. 이제 쭉쭉 밀 수 있기 때문에 이거 한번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또 상단을 막, 막으러 가나요, 타타스가?
아, 그래도 이제 막으로 가네. 이제 라인을 밀었기 때문에 지금 막으러 간다는 판단인 것 같은데 일단 끝까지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네, 일단은 지금 그레이메인은 혼자서 잘 물리고 있는 모습. 아, 지금 데하카 나오거든요. 데하카 나와서 촉 한번 촉! 아, 정수가 모자라네요. 정수를 수집하러 다시 가는 데하카. 나쁘진 않고 지금 상황을 보면은 양팀 다 지금 무난히 지금 흘러가고 있는 것 같거든요. 근데 문제점이 뭐냐면은 여우별이 타워를 밀었는데 경험치가 지금 더, 좀 더 딸리는 모습을 보이고 있어요.
어, 네, 역전이 됐네요.
이 말은 뭐냐면 이제 경험치를 많이 놓, 여우별은 경험치를 많이 놓쳤다는 거거든요.
네.
이걸 지금 잘 알고 있어야 되는데 어, 일단 그레이메인 지금 입금을 하고 있습니다. 아, 입금 못했네요.
입금 못하고 지금.
지금 요, 요한나가 계속 견제를 해주고 있죠.
예. 어, 첸도 와서 지금 싸우려고 하-, 어, 첸 왔어요.
어, 첸, 어,
지금 할만하죠. 이렇게.
잡나요?
어, 이렇게 하면 진짜 할만하죠. 아니, 대학가가 지금 돌고 있어요. 정수 집하러 왔다가 지금 대학가 숨었죠.
어, 대학가도 좀 위험한.
어, 대학가 다 왔어요. 지금 한번 싸움 보려고 하나요? 어, 지금 싸움, 어, 싸움 보고 있는데, 아, 하지만은 이제 레-, 여우별 선수 쪽, 여우별 측에서는 지금 줄이 없기 때문에 일단 좀 소극적이게 다시 빠져나가는 모습을 보이고 있어요.
어, 이렇게 되나요? 싸움 구도가?
근데 그 틈을 이용해서 지금 여우별 계속 줄은 계속 라인을 밀고 있거든요.
소강 상태에 와 있고, 다섯 개를 뺏겼죠.
네.
밑에 아래 보물상자.
네, 그렇죠. 다섯 개 뺏겼지만 이거 대학간 무조건 죽었죠.
위에 거를 다시 가져가.
대학간 살 수가 없어요. 살려고 하실 수 있나요? 아, 역시 늑대의 그레이메인의 지금 앞발에 맞고 죽은 모습.
아, 네. 좋아요.
그렇죠. 근데 지금 주-, 어쨌든 여우별 쪽에서는 줄의, 줄이라는 특성을 이용해서 top mid 계속하면서 상대방의 허점을 계속 찌를 수 있거든요. 네, 그거
네, 줄 선수가 굉장히 지금,
네. 유동적이게 정말 잘 경험치 먹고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고, 그 주도에 지금 첸이 지금 앞에 나가서 계속 주도를 하고 있습니다.
네. 어, 줄, 줄 죽나요? 이거
아, 지금 죽으면, 아, 줄은 그냥 이건 죽었네요.
아, 죽었어. 어?
사나요?
어?
사, 이걸 사나요?
어?
어, 이걸 사네요.
와, 이걸 줄이?
피를 십까지 봤는데 이거 무조건 한 대 맞으면 무조건 죽었었거든요. 아, 정말 아쉬울 수밖에 없는 너나들이, 너나들이의 그 딜링이었습니다. 이거 분명히 죽일 수 있었거든요.
취향이 지금 잘해. 저도 죽었다 싶었는데, 이거 어떻게.
네. 하지만 그래도 너나들 입장, 너나들에서 지금 보물상자 다시 입금을 했기 때문에 나쁘진 않은 것 같아요. 아, 네, 일단 대학가 견제를 하러 갔는데 이거 견제는 못하죠. 견제 못하지만, 아, 견제 못하지만 지금 오히려 지금 이니시 걸었어요.
어, 잘못 견제하다가 죽는 수가 있는데, 지금 없죠? 귀엽죠?
이거 켈타스하고 체인이 피가 너무 많이 달았죠. 아, 이거 다 죽으면서 네 개를 다 혼납했네요.
첸과 켈타스가 죽었습니다.
네. 아, 그래도 지금 계속 이제 줄은 계속 경험치를 먹고 있지만은 이제 약간 이제 줄에 관해서 잘 안 되고 있는 것 같아요.
지금 그래도 일 경기 때보다는 상황이 많이 괜찮거든요.
네, 그렇죠. 아직 역전할 가능성은 충분히 있습니다.
꾸준히 푸시를 해준다면 너나들이도 언젠간 흔들리지 않겠습니까?
그렇죠. 아, 그리고 아, 얼얼한 부추를 찍은 대학가네요.
공성 캠프 지금 다 잡아주고 있고요.
예.
줄의 포지션이 방금 살짝 좀 위험했는데
근데 주 선수는 이제 무리하지 않고 다 잘 반반을 잘잘 먹고 있어요. top mid를.
네.
아, 지금 변신했네요. 저거 지금 궁극기가 이제 저거는 이제 궁극기가 적응인가요? 예, 적응이었죠. 궁극기가. 저렇게 되면 이제 데하카에 팔이 한 짝 없던 게 다시 생기거든요.
아,
예, 자세히 보면 지금 데하카가 이제 모든 완전체가 된 걸 볼 수 있는데 원탱 때 정말 좋은데 지금 어떻게 할지 봐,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어, 한타가 열리나요? 어, 리밍 비전.
열리나요? 아, 초, 아, 점수가 부족해서 혀가 짧은 데하카. 아, 점수가 못 썼거든요.
어, 불사조?
어, 이거 데하카 또 근데 저음 썼어요?
아까,
지금 저음 썼거든요. 그래도 지금 딜을 사람들이 잘 안 하고 있는데 이거 어제 끝나면 다시 만피가 채-, 채워집니다.
아, 한타 제대로 들어가나요?
아, 저 이거 한타 지금 계속 보고 있는데 이제 남는 거, 아, 지금 오, 황, 황혼의 꿈인가요?
캔이 죽었어요.
어, 오, 황혼의 꿈으로 지금 황혼의 꿈으로 하고 있는데 가장 큰 문제점은 지금 폴스타트가 광풍을 정말 잘 밀었어요.
오, 줄도 살아갑니다.
그래서 침착하게 지금 딜링을 충분히 하고 있는 지금 그레이맨이었지만, 어,
아, 방금 한타에서 이런 게 너무 커요.
그렇죠.
골드가 지금 레가르가 보유하고 있는 골드가.
방금 분명히 딜은 좋았는데, 그러니까 딜이 좀 망설였던 이유가 뭐냐면은 지금 데하카죠.
네. 네.
데하카 선수가 정을 쓴 걸 분명히 봐서 딜에 망설였는데 그게 오히려 좀 독이 됐어요.
네. 더 좋은 결과를 창출할 수 있었지만 약간의 머뭇거림으로 아예 한
예. 그렇죠. 예. 아, 저기 어떤 한 분이 랩을 하고 계신데 무지 게이 게이 so much gay very gay 이런데 <laughs> 아, 친구분이신가요? 아, 정말 랩의 라임, 라임이 정말 좋네요.
아, 그런 것 같습니다.
아, 저 그런 것 같습니다. 아, 저, 어, 라임 글을 정말 잘 쓰시는 분인 것 같은데.
그 강퇴를 차라리 해주시면.
아, 저는 저런 거 개인 장애트 잘합니다.
<laughs>
네, 지금 입금을 하고 있는 폴스타. 아, 이거 지금 폴, 입금을 지금 방해하지 못했네요. 아, 이거 지금 무지개니트 나갔네요. 나갔나요?
아니요, 아니요. 자, 다시 돌았는데요.
아, 잠시 튕긴 거군요.
그 알트탭 하느라
아, 네네.
채팅창. <laughs>
<laughs> 아, 저거 차마, 아, 리모시. 저거 해달라고 하시, 하시는 것 같은데, 아, 제가 차마 못하겠네요. 제가 좀 이따가 하겠습니다. 제가 나중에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줄이 굉장히 재밌어 보이거든요.
그쵸. 줄 정말 재밌는 캐릭터 중에 하나인데, 가장 큰 줄의 단점 중에 하나가 이제 라인 클리어밖에 안 된다는 단점이 있거든요.
음.
라인 클리어 정말 좋습니다. 아, 그래도 지금 블루팀에서 입금을 다시 하고 있는.
아, 네, 그렇죠. 저 말 맞아요. 줄, 줄이 뭔가 하면 좋은데 자기가 하면 되게 안 좋거든요. 뭔가 좋아는 보이지만.
음. 그 트레이서가 나왔잖아요, 얼마 전에.
네, 그렇죠.
그거는 어, 어떤가요? 그 영웅?
트레이서가 그러니까 좋긴 좋지만은 이게 원작 고증이다 보니까 피가 너무 없거든요.
네. 아,
그래서 예. 이게 그러니까 스친 이제 어쩌다가 어쩌다가 스친 미사일 한 방에 그러니까 반피가 따라가지고 네, 그게 좀 문제죠.
네. 컨트롤 하기는 쉬워, 쉬워요?
아, 정말 어렵습니다.
음.
저도 하고, 하고 싶은데 생각보다 많이 어려워가지고 저도 잘 하고 하지 못하거든요.
일단 기본적으로 피가 딸리니까.
그렇죠. 스치면 한 방이네. 어, 그래도 지금 오, 지금 너나들이 쪽에서는 여우별이 어차피 보세는 걸 다 보고 과감히 지금 우두머리 시도하고 있거든요.
네, 우두머리를 가죠.
예. 여우별 쪽에서 아마 모를 수도 있어요, 지금. 이거 왜 여기 견제 안 하지? 이런 생각을 분명히 할 수 있지만, 아, 이제, 이제 알 것 같네요.
네, 이제 눈치를 챘죠.
네, 이제 아는 것 같지만 이제 너무 늦었죠.
네, 이제 우두머리가, 우두머리와 포탄을 교환을 하고,
그렇죠. 그렇죠. 항마에서는 어차피 이게 입금과 너무 먼데, 어, 지금 아주 들고 있죠?
어, 여기서 이제 한타가 일어나나요? 한타가 일어나나요?
아, 이렇게 하는데 문제는 금해가 먼저 죽었어요. 금해가 먼저 죽고, 아직 황꿈이 지금 실패했죠. 황꿈 실패하고, 일단 잠, 잠들어 있는 대학하. 대학하 적응이 아직 안 끝났죠. 대학 적응 끝나나요? 아, 대학 적응 끝났지만은 피가 많이 안 찬 모습이에요. 적응을 되게 늦게 낀 것 같거든요. 어, 그래도.
어, 첸이, 아, 첸이 여기,
아, 첸이 지금 차려고 했지만은 황혼의 꿈에 맞아서 죽는 모습이죠. 황혼의 꿈에서 영원히 잠자, 잠자로 가거든요. 에메랄드 드림. 이번에 확장팩이 나온, 이번에 군단에 이제 던전에 나온다는데 한번 기대해볼만 합니다.
음, 그 이세라 갖고는 꿈이 에메랄드.
그쵸. 이세라가 지금 관리하는 게 이제 에메랄드 드림이죠.
아, 관리.
예.
참, 워크래프트 그, 뭐죠?
예.
그 스토리를 보면 진짜 존경스럽습니다.
예. 그쵸. 허무맹랑하게 존경스럽죠.
이게 요,
일리단이, 빛의 전사 일리단이 나올 수도 있거든요.
<laughs>
계속, 그쵸.
굉장히 안 어울릴 것 같은데,
일리단은 배신자가 어울린데, 예. 빛의 전사 일리단은 좀 끔찍하네요.
어, 억울한 그런 느낌?
예. 어, 지금 한번 한타, 이거 나쁘지 않죠?
어, 대학가가 여기서 죽나요?
대학하 없기 때문에, 모든 전사 없기 때문에, 아, 대학가는 살릴 수 없어요.
아, 대학, 네, 대학가
일단 광풍은 잘했어요.
이하 풀스타트.
근데 광풍은 잘해가지고 골드는 지금 다 먹었거든요, 대충.
네.
아, 뭐 캐리건하고 같은 포지션 안 될 거야, 안 될 거라고 말했었지만, 네, 죽진 않으면은 캐리건 안 되거든요. 죽지만 않으면 캐리건은 안 됩니다. 한번 지켜볼 만합니다.
어, 캐리건 죽었나요?
캐리건 거의 죽, 반 죽었죠.
어, 제가 스타, 그 공허의 유산을 플레이를 안 해가지고 거기서 죽은 거죠.
음, 보시면은,
공유에서.
네, 그렇죠. 죽다고, 죽었다고 할 수는 없고 그냥 애매하게, 애매합니다 지금 되게. 아, 네, 줄은 계속해서 일단은 라인을 계속 먹고 있는 줄의 모습.
떡밥을 남겨놨. <clears throat>
어, 지금 치고 있죠?
줄이 타고, 줄이 타고 있는 저게 티리엘의 공마인가요?
아, 네, 맞습니다. 저게 트레일 분명입니다. 어, 지금 지금 한판 싸우려고 지금 십육 대 십육을 찍었기 때문에 한판 보려고 하는데, 아, 첸의 궁이 생각보다 잘 들어가지 않았어요. 그리고 얼음 방패를 맞고, 아, 근데 데하카가 죽었네요.
어, 데하카가 죽었어요.
데하카가 죽었고, 지금, 아, 리밍이, 리밍이 지금 켈타스하고 지금 모든 걸 다 녹이고 있어요. 리밍이 다 녹이고 있지만, 켈타스가 살면 어차피 지금, 아, 예, 켈타스는 죽었지만, 게임은 지금 여우별 이겼거든요.
어, 켈타스가, 켈타스가 살아가나요? 아, 켈타스가. 네. 네, 좋아요. 지금 이대로만 가면 여우별도 승산이 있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이렇게 되면 이제 어쨌든 입금하면 무조건 할 수 있어요.
이제 골드 다 먹어주고.
네. 이게 지금 리밍이 지금 생각보다 딜을 집중을 못한 것 같아요.
네.
그랬기 때문에 지금 데하카가 너무 빨리 녹아서 요한나는 지금 켈타스, 아니, 요한나는 지금 리밍만 봤거든요. 리안, 리미, 리밍 수비만 보다가 말퓨하고 폴스타트는 그냥 바로 윗선에서 잘리는 모습을 볼 수 있었어요.
네. 네, 네. 리밍의 포지션이 조금 애매했다는 거죠.
그쵸? 아니죠. 일단 제일 처음은 데하카가 먼저 죽은 게 애매한 거죠.
아, 네네. 줄 궁도 안 쓰고 이김.
네. 어쩔 수 없어.
어, 그런가요?
원래 궁은 원래 있어도 없는 것처럼 그렇게 하기 때문에 그러니까 쿨일 수도 있었고 이게 쓰기 각, 각이 각을 애매하게 볼 수도 있었거든요.
네.
그래가지고 뭐 그런 거는 어쩔 수 없지만 그래도 역전의 발판을 마리, 마련한 여우별입니다. 여우별 여기서 충분히 이게 이길 수 있는 승산이 또 생겼거든요.
맞습니다, 지금.
예, 렙업도 이제 레벨도 많이 올라 더 앞서고 금화 상황 어떻게 나요? 금화 상황 어, 여우별 훨씬 많네요 역시.
네, 금화는 바로 넣, 넣어도 지금 열여섯 개 다 채워져.
그렇죠. 어 이거 지금 아 이제 줄이 저건 너무 짧 혀가 너무 짧아서 닿진 않겠네요.
<laughs> 어, 지금 우두머리, 아, 삼십 초가 남았네요.
그렇죠. 우두말 아직 한참 남았고 지금 서로 지금 동전을 더 많이 모으고 있죠.
네, 근데 입금하러 가지 않는 모습을 보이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아니죠.
우두머리를 먹으려고 하는 건가요?
지금 제가 봤을 때 너나들이가 어차피 거기에 다 숨어 있기 때문에 이십 레벨 먼저 찍을 수, 찍을 수 있는 여우별 입장에서는 급할 필요는 없거든요.
네. 음,
그러니까 이십 레벨 찍고 가기, 가도 되기 때문에 크게 상관없어 하는 것 같은데, 어, 지금
이제, 어, 지금 이제 맞췄죠.
일단 만나는데 지금 켈타스가 물렸어요. 아, 켈타스가, 켈타스가 물리면, 어, 근데 켈타스 선치가 잘 들어갔죠?
아, 켈타스가 지금, 오, 켈타스 살았어요.
선치 잘 들어갔고, 지금, 어, 광풍에서 하면서, 아, 켈타스가 하지만 녹았네요. 켈타스와 폴스가 같이 녹았지만은, 어, 지금 그레이맨이 굉장히 딜 잘했거든요.
어, 네.
그레이맨 딜을 굉장히 잘해서 말퓨리온이 지금 황권을 못 쓰고 바로 죽은 모습을 볼 수 있었는데, 어, 문제 줄 지금 앞, 줄 앞점을 했죠. 줄 앞점을 해가지고 지금 그레이맨한테 물렸어요. 이거 되게 힘들죠? 아, 이렇게 되면서 다 죽었죠, 이거는.
아, 대학가, 대학가. 네, 다 죽었네요.
아, 어, 이렇게 되면은 이제, 이렇게 여우별이 그러면 이러면은 굉장히 우위에 있거든요.
이것도 여우별이 가져가면, 네, 이십일 레벨 모기, 모기 크기만큼 남았거든요, 경험치가.
그렇죠. 얼마 안 남았어요. 아, 이제 이십 분 찍었고 역전이 났죠. 이게 분명히 한타는 나쁘지가 않았지만은 대학가 문 켈타스를 한 방에 녹이지 못했어요. 그래가지고 선치까지 보여주면, 선치까지 쓰면서 켈타스가 이제 생각보다 오래 버텼죠.
네.
그렇기 때문에 이제 디디 딜로스가 굉장히 심해지는 이제 너나들이라서 여우별 이제 거기다가 이제 켈타스 붙이고 그레이맨의 역전각만 보, 그레이맨이 이제 계속 마무리각만 보면 되거든요.
베가르가 적당한 타이밍에 정말 잘 써줬어요.
예.
선주의 치유가 진짜 무서운 스킬이거든요.
그렇죠.
<clears throat>
어, 네. 일단은 이제 어, 지금 폴스 날라왔는데 이거 안 되죠.
어, 폴스타트가 날라갔어요.
이거, 이거 힘들죠.
네, 저건 견, 견제를 해봤자인데, 아, 이건 좀, 네, 욕심이었습니다, 욕심.
아, 폴스 죽을 수도 있어요. 이거 폴스 죽었죠. 아, 이러면은 진짜 완벽한 핵각이 나올 수 있는 시점을 또 만들어주는. 그렇죠. 분명히 시도는 할 만했었지만은 너무 타이밍이 너무 느렸었거든요.
그리고 저기 날라간 그 위치가 골목이기 때문에,
예. 그렇죠. 뒤에가 없, 뒤에가 없어요.
네, 빠져나갈 수가 없었어요. 어, 체인이 들어오고요.
어, 체인이 들어와서 어, 줄까지.
켈타스? 켈타스 불사조?
아, 이거 딜 다 들어가네요. 이거 켈타스에 다 죽으면서, 아, 이거 지-, 정-, 정말 잘 들어, 에메랄드는 잘 들어가긴 했지만은, 네, 이미 다 지금 죽은 후라서 소용이 없죠.
아, 리밍의 파열이 조금 아쉬웠는데, 네, 레벨 차이가 있다 보니까,
아, 이제 이렇게 핵각을 갖고 왔네요.
어, 네, 여우별이 가져가겠네요.
초반에 많이 부-, 힘들었었지만은 한타를 잘 끌어, 한타를 잘 이끌어낸 여우별의 승리를 가져가, 가져갔습니다.
아, 이렇게 되면 또
일 대 일로, 일 대 일로 지금 경기가 끝난 모습을.